안녕하세요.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. 아반떼AD 차량입니다. 전에 촬영했던 것도 경유인데 이번에도 경유 차량이에요. 일단 저희 이삭모터스를 지금 처음 보시는 구독자님도 계실 텐데, 구독자가 아닌 시청자분도 계실 텐데, 이 차량을 이제 매입했을 때 성능점검 기록부 받으면서 하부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고, 이 대상 차량이 이렇게 상품화가 돼서 올라오면 이 차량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립니다. 아반떼 AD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, 옵션이 어떤지 그런 걸 좀 보여드리고, 영상 끝에 부분에서 이제 중고차 시세, 그리고 트립별 차이점, 구입하실 때 어떤 걸 체크해야 되는지 주의해야 될 점, 그걸 설명해 드리니까 구독도 하시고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의 바람입니다. 예. 스마트 스페셜이라는 등급입니다. 그래서 신차가는 한 2200만원 정도 하고요. 이 차는 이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전면 보시면 뭐 다들 아시는 아반떼입니다. 인기 꾸준히 있는 아반떼. 예. 이 휠 스마트 스페셜에 들어가는 휠이고요. 타이어 상태는 이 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상태가 좋은 상태입니다. 이게 좀 골고루 편마모 없이 깨끗하게 뭐 되어 있고, 뭐 이 홈들도 보시면 이 트레이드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오래 타실 것 같습니다. 외관 상태는 이제 무사고 차량이어서 사고 유무를 설명해 드릴 건 없고요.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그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어요. 그래서 후방 카메라 순정이 장착되어 있고 후방 감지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트렁크 크기는 이 정도면은 뭐 아반떼 치고, 아반떼지만 준중형이지만 굉장히 뭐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부분도 전혀 사용하지 않으셔가지고 깨끗한 상태 그대로고요. 이 타이어 키트까지 다 있습니다. 이게 신차 때 나오는 그 용품인데요. 뭐 사용은 한번 했지만 그래도 남아 있어서 그대로 뒀습니다. 이거 뭐 다음 그 구입자분께서 폐기하시든 또 사용하셔도 되겠죠.
전반적으로 어디 뭐 흠이 있진 않아요. 근데 이 흠이 없는 게, 흠은 원래 있었어요. 흠은 있었지만 제가 흠이 있는 상태에서 판매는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저기 도색은 제가 한 서너 군데는 한 것 같아요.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요. 서너 군데 정도 했고요. 뭐 타이어는 전반적으로 뭐 이 정도면 한 2년 정도. 근데 뭐 운행하시는 분이 또 많으시면 뭐 1년 안에 바꿀 수도 있지만 뭐 주행으로 따지면은 한 3만 킬로는 유지 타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래도 휘발유보단 당연히 시끄럽죠. 일단은 사고가 있다면 제가 사고가 어떻게 났는지 이제 설명을 해드릴 텐데, 이 차는 이제 무사고 차량, 무교환 차량이어 가지고 단순 교환도 없는 무교환 차량이라서 설명을 해드릴 거 없고, 이 디젤 소리가 이제 뭐 제가 이제 엔진룸을 열고 이게 마이크를 대고 있어서 이게 좀 시끄럽게 들릴 수도 있지만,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정상적인 디젤 소리잖아요. 하지만 정말 거슬리는 디젤 소리가 있습니다. 갉아먹는 소리라고 해야 될까요? 그거는 이 엔진 소리가 아니고 그 DCT 미션의 플라이휠 소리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게 수리비가 굉장히 비싸요. 그것도 어떻게 보면 소모품이에요. 소모품이어서 수리는 해야 되지만 한 주기가 보통 한 8만에서 10만이 좀 넘어갔을 때 소리가 점점 커집니다. 이 차는 지금 정상적인 소리고요. 디젤 소리고요. 그 소리가 나는 차가 있다면 제가 좀 촬영을 하면서 들려드리고 싶은데 지금은 이 차가 뭐 소리가 나질 않아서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오일이 샌다면 당연히 뭐 엔진 그 측면 부위에서, 위에서 샌다면 측면 부위에서 오일이 샌 흔적이 있겠지만 전혀 없어요. 그리고 성능 점검 받았을 때도 올량호 판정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뭐 오일이 새거나 뭐 교환이 있거나 그런 게 없어서 설명이 특별하게 해드릴 건 없네요. 제가 엔진룸을 닫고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스마트 스페셜은 옵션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. 일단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조수석도 열선 시트, 통풍 시트가 다 있어요. 열선 핸들도 있고요. 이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는 뭐 스포트 모드, 노멀 모드, 에코 모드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. 지금 이제 통풍 시트를 켰더니 이 시트에서 이제 통풍 바람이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네요. 이제 등이랑 그런 데가 좀 시원함이 느껴집니다. 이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이 있고, 이쪽은 이제 뭐 그 블루투스하고 그 오디오 버튼류들이 있고요. 주행거리는 75,000km, 적당한 주행거리죠. 이게 관리가 안 돼 있다면 정말 이 운전할 때 이질감, DCT 미션에 대한 이질감부터 그 플라잉 휠 그런 소음이 굉장히 많이 올라 거슬립니다. 하지만 그런 게 전혀 없는 지금 상태고요. 뭐 후방 카메라 뭐 작동 한번 해볼까요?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죠. 네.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, 블랙박스 제가 작동되는 거 다 체크했고요. 제가 이 방전 위험이 있어서 여기 전원 버튼을 꺼놨습니다. 키면은 작동이 되는데 제가 꺼놨어요.
꺼놨고, 나머지는 뭐 이게 차가 뭐 흡연차거나 그러지 않아서 뭐 냄새가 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뭐 주행거리가 75,000km지만 어디가 뭐 닳거나 뭐 버튼류가 어디가 닳거나 뭐 버튼이 빠져 있거나 뭐 고장나 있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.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. 엔진 소리 지금 들리시려나 이 마이크에 좀 담아질지 모르겠지만 디젤 차치고 굉장히 조용합니다. 그리고 엔진룸을 아까 보셨을 때 엔진 커버 자체도 떠는 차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관리가 잘 안 돼 있거나 오일을 뭐 잘 관리 안 했거나 그런 차들은 좀 진동이 굉장히 심하고 소음이 거슬리지만 이 차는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정말 좋네요. 실내도 이렇게 핸들 잡았을 때 떨림이 거의 없어요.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없다는 건 좀 흠이긴 하네요. 근데 이렇게 준중형차 같은 경우는 아직은 뒷좌석 열선 시트 있는 차가 많지는 않죠. 예, 뒷좌석 송풍구는 있어서 에어컨은 잘 나오고 있고요. 뭐 실내는 이제 깔판 같은 경우는 코일 매트로 아주 관리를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 뒷좌석은 제가 일어나서 이렇게 시트를 보여드려도 사람을 뒤에 많이 안 태우신 것 같아요. 거의 시트가 새 것 같네요. 뭐 블랙박스 후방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다. 일단 트립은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. 스타일, 스마트, 스마트 스페셜, 프리미엄, 그렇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. 일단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휠 자체가 없어요. 알루미늄 휠이 없고 스틸 휠, 그냥 스틸이 꽂혀 있다 그럼 가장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스마트부터요, 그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이 들어가고 15인치 휠이 들어갑니다. 거기까지 보시면 스마트, 거기에 뭐 후방 감지기까지 보시면 되고, 스마트 스페셜부터 옵션이 조금 좋습니다. 16인치 휠이 들어가고 앞좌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, 스마트 키, 그러니까 가장 많이 찾는 옵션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게 그 스마트 스페셜이고요. 그 위로 가장 최상위 트립 프리미엄, 거기에는 17인치 들어가고 메모리 시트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전방에도 감지기가 있어요. 그렇게 트립별 차이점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차량 구입 시 주의해야 될 점. 아반떼 AD는 대부분이 가솔린이긴 한데 이렇게 경유차가 간혹 나옵니다. 근데 문제가 뭐냐면 경유 차량은 DCT 미션이 들어가요. 이 DCT 미션으로 인해서 뭐 연비도 뭐 더 많이 개선하고 좋아지게 됐지만 단 문제가 DCT 미션에 대한 이질감이 굉장히 있습니다. 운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운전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운전했을 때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미션 변속과 완전 느낌이 달라요. 그래서 구입하시기 전에 연비만 보고 구입하신다고 하시면 안 되고 꼭 시운전 해보셔가지고 이 DCT 미션 변경, 그 변속되는 거에 대한 느낌을 좀 어느 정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그 연비를 최우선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구입하실 때는 이 정도는 감안해야지 하고 타시면 보통 한 달이면 이제 익숙해진다고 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이질감이 좀 있지만 그걸 좀 체크하시고, 그 다음으로 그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열고 소음을 좀 들어보셔야 돼요. 굉장히 듣기 싫은 굉음이 나거나 그냥 서 있는데 시동만 걸어놓고 서 있는데 좀 이상하다, 경유 소리가 아닌, 경유 소리 자체가 시끄럽지만 경유 소리가 아닌 그 이외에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, 거슬린 소리가 들린다, 그러면 그 DCT에 그 플라잉 휠 쪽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그게 수리비가 꽤 많이 나옵니다. 한 50에서 100만원 사이 나와요. 업체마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금액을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금액이 몇십만 원짜리 수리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구입하자마자. 그러니까 그 플라잉 휠에 대해서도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. 그거는 보통 한 8만 킬로 이상 차량에서 나타납니다. 한 12만, 14만 탄 것도 안 나는 차들도 있어요. 하지만 나는 차들도 있으니까 그런 소음에 대해서도 꼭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 그 스포츠 차량에도 있어요. 아반떼 스포츠 차량 있죠? AD. 스포츠도 DCT 미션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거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세 분포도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지금 2020년 9월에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. 2020년 9월이니까 제 영상을 뭐 2020년 뭐 겨울에 보시든지 2021년, 22년에 보시면 이게 시세가 아니니까 꼭 거기에 대해서 염두해 주시고, 뭐 지금 클릭하셨는데 2021년이다 그러면 저한테 뭐 카톡이든 전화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시세 말씀드릴게요. 지금 보통 한 600부터 1500까지 있어요. 굉장히 너무 크죠. 두 배가 넘는 차이가 나요. 이 이유는 뭐냐면 일단 경유, 아반떼 경유는 그 용도 이력이라죠. 렌트 그쪽에서 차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지금도 많이 경매에 나오고 있고요. 그래서 주행거리가 막 한 15만 탄 차들도 있고, 뭐 사고가 많은 차도 있고, 옵션이 없는 차들도 있어요. 그런 차는 많이 싸야죠. 아반떼 MD보다 싸게 팔려요. 그리고 1500까지 있는 차는 옵션이 이제 프리미엄급 이상, 풀옵션이거나 뭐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5만 킬로 이내, 3만 킬로, 인기 있는 검정 흰색 그런 차들의 형성이 되어 있는 금액이고요. 보통 900에서 1200 정도가 가장 많이 팔리고 있어요. 그 렌트카라고 무조건 안 좋다고 보시지는 마세요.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많으면 아무래도, 그러니까 뭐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많으면 거기에 맞게 싸게 사면 되는 거예요. 그렇다고 막 당장 고장날 것 같은 거 사시면 안 되죠. 중고차 사는 이유가 이 뭐 자동차 뭐 첫 차기 때문에 많이 사고 날 것 같아서 중고차를 사시는 경우도 있지만, 사실 새 차 사고 싶잖아요, 누구나. 뭐 여력 때문에 좀 효율적으로 중고차를 사는 건데, 뭐 사자마자 고장 날 것 같은 차 사면 안 되니까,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시세를 체크를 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영상 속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한 1170만 원으로 지금 측정을 하고 판매되지 않을까. 예, 1100만 원 좀 넘게 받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 뭐 색깔 좋고 뭐 용도 이력 없고 렌트카가 아니고 그냥 개인이 타셨던 거고, 뭐 주행거리도 적당하고, 그래서 1170만 원으로 측정을 했습니다. 지금까지 아반떼 AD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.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이든 전화든 뭐 카톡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